호박도 지나고.
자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뚱보농부 시골살이입니다. <laughs> 그동안 잘 계셨죠? 아, 긴 장마로서 다들 텃밭 하신 분들이 고생 많이, 많이 하셨죠? 아, 저는 지금 현재 두 번째 고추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. 암만 해도 지금 현재 올해 고추 농사가 흉년일 것 같아요. 그러나 저는 이번 농사가, 고추 농사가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아, 그러냐면은 내가 처음에, 어, 고추를 시작하기 전에 올해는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서 이렇게 두둑을 높이 좀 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비 피해가 장마로 인해서 잠기는 피해가 좀 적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 보시면은 고추도 좀 상당히 좀 작황이 좋잖아요. 아무튼 이것으로 김장 해 드시면은 김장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열심히 고추 한번 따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